언제 생겼어요, 검버섯?
이거 모르겠어요. 완전 어렸을 때부터 있던 거라서.
아, 애기 때부터 있었어? 검버섯이 아니야?
아니요, <laughs> 모르겠어요.
모양은 검버섯 모양인데 안 남아있네. 지금 모양으로 봐선 검버섯이 맞아요. 우리 피부는 보면 이제 표피층하고 진피층이 이렇게 있고, 표피층, 진피층 이렇게 굴곡이 지은 상태에서 붙어 있어요. 잘 떨어지지 않게끔. 근데 검버섯은 특징이 이 굴곡을 따라서 전체가 다 검버섯 세포가 되는 거예요. 문제는 이걸 다 파버려야 되는데 다 파면 또 흉터가 또 남을 가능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검버섯 부분만 딱지를 앉혀서 떨어뜨리거든요. 그래도 밑에 뿌리가 남는 경우가 꼭 있어요.
아, 네.
그래서 보통 시간이 지나면 밑에 뿌리가 남았던 게 다시 올라오는 경향이 좀 있어요.
음,
그래서 운이 좋으면 1차 치료가 끝나기도 하고요. 밑에 좀 남아있으면 그 남아있는 색은 또 딱지를 앉힐 수는 없고 이렇게 잘게 잘게 부수는 작업을 해요.
네.
그 작업을 보통 1, 2주 간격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요.
음,
적게는 한 서너 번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10번까지. <laughs> 근데 뿌리가 뽑혀야 재발을 안 하는 거야 되다 보니까 오늘 기본적으로 관리하고 고기만 따로 레이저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.
네.
마취가 들어가는 건가요?
너무 작아서 마취 굳이 안 해도 돼요. 네. 잠깐 아픈 거니까. <laughs>
어, 검버섯인 줄 아셨어요, 그게?
그래서 사실 잘 몰라가지고 처음엔 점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게 언제부터 생겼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서.
그게 많이 지워졌나요?
네, 지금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화장하면은 이제는 그냥 완전 덮이면은 아예 안 보여요. 전에 네네.
그전에는 좀 보였었는데 화장해도.
네, 그전에는 화장을 해도 이제 사진 찍으면은 이게 검게 나오더라고요.
네.
근데 요즘에는 사진 찍으면 아예 안 보이고 거울 봐도 이게 검버섯이 있었다는 것도 흔적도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네.
두 번 정도 하셨던 건가요?
네, 두 번 했어요.
두 번, 두 번 하고도 그래도 좀 일 정도로 조금 나아지신 거네요.
네네네. 네.
할아버지들만 생기는 줄 알았는데, 그죠?
저도 그래서 저도 검버섯인지 몰랐거든요.
<laughs> 저 다시 물어봤거든요, 그 당시에.
네.
예. 이 검버섯이라고요? 이러고.
네.